안녕하세요, PM 가족 여러분. 저의 아바타가 PM 독일 사이트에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PM 한국 사이트에 접속해서 오른쪽 상단에 지구본이나 KR 둘 중에 하나를 클릭하세요. PM 독일 사이트로 화면이 이동합니다. 영어로 된 화면이 나와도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하단에 번역기 실행을 누르면 한글로 화면이 바뀝니다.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표시를 눌러주세요. 암호를 잊어버림을 누르면 화면이 바뀝니다. 회원 번호를 입력하고 Request Password Change를 눌러주세요. 이 화면이 나오면 Back을 누르지 마시고 가입 시 등록한 이메일을 확인해 보세요. 가입 시 등록한 이메일로 가볼게요. 이메일이 바로 왔네요. 만약 이메일이 안 왔으면 회원 가입 시 등록한 나의 이메일 주소가 바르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잘못 입력된 경우에는 수정 후 다시 시작하세요. 이메일의 유효시간은 2시간입니다. 시간 내에 꼭 변경하세요. 2시간이 경과되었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클릭해서 메일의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영어이지만 자연스럽게 파란색 글자를 눌러주세요. 여기가 마지막 단계입니다. 비밀번호는 영어 숫자 특수기호를 조합해 8자리 이상으로 입력하시고 Save Password를 꼭 눌러주세요. PM 독일 사이트를 핸드폰 홈화면에 설치하면 한국 사이트를 거치지 않고 빠르게 접속할 수 있어요.
오른쪽 하단에 점 3개를 눌러서 홈화면 추가를 눌러주시면 핸드폰 바탕화면에 설치됩니다. PM 독일 사이트에 접속해서 CA를 확인해 볼게요. 핸드폰 홈화면에 설치한 바로가기를 통해 접속할 때는 회원번호와 비번을 입력하고 로그인하세요. PM 한국 사이트에서 접속할 때는 오른쪽 상단의 지구본이나 KR 둘 중에 하나를 클릭하세요. PM 독일 사이트로 화면이 바뀌면 로그인 표시를 클릭해서 회원번호와 비번을 입력하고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셔서 감사합니다.